클라우드란 클라우드 컴퓨팅의 줄임말로 영어로 구름이라는 뜻입니다. 클라우드는 하나의 커다란 구름 같은 데이터 센터가 있고 사용자는 피씨, 스마트폰, 노트북 등 각각의 기기에서 클라우드에 접속해 각종 서비스를 제공받거나 작업을 수행할 수 있습니다. 대표적인 클라우드 서비스로는 구글 드라이브, 유튜브, 캔바 등이 있습니다. 클라우드를 사용하기 위해서는 첫째, 내 기기가 인터넷에 연결되어 있어야 합니다. 둘째, 내 기기를 통해 클라우드 시스템에 접속합니다. 셋째, 클라우드 시스템에서 서비스를 제공받거나 작업을 처리합니다. 넷째, 처리한 작업은 자동 저장됩니다. 클라우드의 장점은 첫째, 내가 가지고 있는 기기를 통해 언제, 어디서나 원하는 작업을 수행할 수 있습니다. 단 반드시 인터넷 연결이 필요합니다. 둘째, 여러 사람이 동시에 접속하여 공동 작업을 수행할 수 있습니다. 셋째, 앱을 따로 설치하거나 다운로드할 필요가 없습니다. 클라우드 서비스로 언제 어디서나 편리하게 작업해보세요.